나마스테. 편한 자세로 앉아서 시작합니다. 엉덩이 들썩들썩 골반 바르게 세우시고요. 척추 길게 늘려서 손등은 무릎에 가볍게 어깨 으쓱. 자, 이제 눈을 감을게요. 천천히 숨 마시고 천천히 숨 내쉬면서 내 호흡을 느껴봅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는 호흡에 눈을 떠 내쉬는 호흡에 고개 왼쪽으로 툭 기울고요. 마시는 호흡에 왼손 들어 오른 귀 윗머리를 잡고 천천히 귀 어깨 멀어지게 목선을 늘려볼 거예요. 호흡을 천천히 하시면서 오른쪽 귀로부터 어깨까지가 길게 늘어남을 느껴보세요. 자, 이제 귀 뒷머리로 손 이동해서 턱은 쇄골 방향, 목 뒷선을 늘려볼 거예요. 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목 뒤가 길어지게. 자, 이제 부드럽게 손 풀어내시고 고개 정면으로 돌아와 어깨 한번 으쓱. 반대쪽 마시고 내쉬며 고개 툭. 오른손 들어 올려 왼쪽 귀 윗머리를 잡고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왼쪽 귀로부터 어깨까지의 목선을 길게 늘려볼 거예요. 이때 왼쪽 어깨에 힘을 툭 풀어놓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숨 마시고 내쉬고 그대로 오른손 귀 뒷머리 팔꿈치 안으로 접어서 고개 숙입니다. 목 뒷선 늘어나죠? 어깨를 아래로 끌어낮추면서 호흡 마시면서 고개 들고 내쉬며 숨 풀어놓고 한 번 더 긴장된 어깨를 툭 풀어놔요. 자, 머리 뒤에 깍지 그리고 팔꿈치 열어내 마신 호흡에 가슴 들어 올리고 턱을 들어 올리세요. 머리로 지그시 손바닥을 밀어내는 느낌으로 가슴 열면서 호흡하세요. 한 호흡 마시고 내쉬며 돌아와. 팔꿈치 얼굴 앞으로 감쌀게요. 턱은 쇄골 방향 가볍게 고개 숙이세요. 팔꿈치를 얼굴 쪽으로 지그시 모으면서 호흡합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며 고개 들어 팔꿈치 열고요. 이제 기지개 펴듯이 깍지 끼셔서 길게 척추 늘리고 양팔 뒤로 보낼게요. 마시고 내쉬고 후.
마시며 팔이 길어지게 내쉬면서 편안하게 호흡 비우고 마시며 고개 들고 내쉬며 손 풀러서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어깨 으쓱 손도 털어내세요. 자, 이제 다리를 뻗어내시고 엉덩이 좌우로 들썩들썩 움직이신 후에 무릎 뒤 오금바닥 발가락을 당기셔서 척추 세워 골반을 앞쪽으로 기울여 놓고요. 꼬리뼈가 살짝 들려 올라간다는 느낌이 드실 수 있게 상체를 천천히 숙여 보실 거예요. 손을 뻗어 새끼발가락 날을 잡고 상체를 천천히 숙여봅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의 무게는 최소화 시켜주시고요. 하체는 조금 더 단단하게 뿌리 내린 듯 바닥 쪽으로. 네, 햄스트링과 종아리 근육이 더 늘어남을 느꼈다가 상체 힘을 툭 천천히 롤업으로 올라옵니다. 자, 왼무릎 접어 세워서 왼 발바닥으로 허벅지 안쪽에 척추 세워 다시 한 손 한 손 뻗어내 발을 감싸 잡아볼 거예요. 왼손으로 오른손목을 잡으시거나 손끝으로 새끼 발날, 엄지 발날을 잡으셔도 좋습니다. 혹시 오른손목, 왼손목이 서로 맞닿아서 잡히지 않으신 분들은 발목 또는 무릎을 잡으셔도 무관합니다. 그대로 호흡하시면서 길게 후면 근육을 늘려갈 거예요. 마시며 천천히 고개 들었다 부드럽게 올라오세요. 이제 왼무릎 접어서 오른무릎 바깥쪽에 내려놓고요. 천천히 오른무릎, 오른 팔꿈치를 감싸고 왼손 등 뒤 바닥 짚어 척추 세워 회전합니다. 마시고 내쉰 호흡에 조금씩 가동성을 가져가실 때 양쪽 엉덩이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하셔야 돼요. 다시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며 돌아와 시선 정면. 천천히 한 손 한 손 발 잡고 두 무릎을 교차해 놓습니다. 뻗어있는 오른 다리로 접어서 두 무릎을 교차된 상태 소머리 자세예요. 양쪽 엉덩이 기반에 천천히 상체를 숙여갈 거예요. 아랫배 허벅지, 가슴이 무릎. 가능하신 분은 턱이 무릎까지 닿으실 수 있도록 진행합니다. 상체 힘을 빼고 천천히 머물러 호흡합니다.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시고 고개 들고 가슴 들고 돌아와 내쉬면서 호흡 비워내요. 한 손 한 손 손가락 엉덩이 방향으로 그대로 무릎 접어 세워서 발끝 flex. 자, 견갑 모으시고요. 날개뼈 모으시는 거예요. 가슴 들어 올리고, 자, 복부에 힘주고 가능하시면 손 뻗어서, 자, 그대로 유지. 천천히 호흡합니다. 이때 골반 무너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자, 이제 양손으로 발목 잡고 두 발바닥 마주 모아 나비 자세로 이어갈 거예요. 가능한 두 무릎 바닥 쪽으로 낮추시고요. 한 손 한 손 앞으로 뻗어가면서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상체를 바닥 쪽으로 낮춰줍니다. 내가 내려갈 수 있는 만큼만 내려가시고요. 네, 주의하실 점은 등이 둥그렇게 말리지 않도록 척추 길게 늘려가시는 게 주의사항이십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는 호흡에 한 손 한 손 짚으면서 올라오실 거예요. 내쉬면서 호흡 비워내 엉덩이도 들썩들썩 두 무릎도 접었다 폈다 펄럭이시면 조금 더 고관절이 부드러워질 거고요. 자, 이제 오른발을 왼 무릎 위에 얹어 놓을 거예요. 위에서 봤을 때 내 다리 모양이 삼각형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천천히 상체를 숙여가요. 가능하신 분은 양 팔꿈치 발과 무릎에 배꼽을 앞으로 밀어내면 척추 길게 늘리실 거고요. 내 좌골, 엉덩이가 조금 더 크게 열린다라는 느낌으로 호흡하셨다가 마시며 돌아오시고 내쉬며 호흡 비우고 다시 한 손 한 손 엉덩이 바닥 짚고 다리 뻗어 놓습니다. 툭툭 엉덩이 좌우로 왔다 갔다. 다시 반대편 진행할게요. 발목을 당기셔서 마시는 호흡 척추 세우고 내쉬고 오른 무릎 접어서 오른 발바닥이 왼 허벅지 안쪽 손을 뻗어내시죠. 오른손이 왼손목을 잡으실 수 있으시면 발을 감싸 잡고 아니면 양손으로 발날 잡아 마시고 내쉬며 상체 바닥 쪽으로 천천히 낮춰놓습니다. 유연하신 분은 저처럼 오른손이 왼손목을 잡아서 좀 더 강하게 고정하시면 후면 근육이 더 깊게 늘어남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한 호흡 마시고 내쉬었다가 숨 풀고 마시는 호흡에 부드럽게 돌아오시고요. 내쉬면서 호흡 비우고 오른 무릎 세워 왼 무릎 바깥쪽에 내려놓고 왼 손으로 무릎 감싸 잡고 오른손 뒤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흉추로 회전해 뒤를 바라보며 비틀기를 진행합니다. 마실 때 척추 세우셔야 하고요. 내쉴 때 조금 더 시선 멀리 보며 흉곽, 내 갈비뼈를 회전시킨다 생각하시고 천천히 마시며 돌아와서 내쉬며 두 무릎을 교차해 놓으세요. 엉덩이 좌우로 왔다 갔다 소머리 자세. 마시는 호흡에 골반 바르게 정렬. 내쉬는 호흡에 아랫배, 가슴, 그리고 턱이 무릎까지. 마시고 내쉬면서 어깨 힘은 툭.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내 상체의 무게가 하체에 전달될 수 있도록 긴장을 풀어 놓으실 거고요. 자, 이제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올라와 내쉬면서 천천히 손 엉덩이 뒤바닥 짚고 무릎 접어서 90도로 가슴 쪽을 당겨 발목 당기고 복부 힘 주시고 유지. 무릎 뒤 오금을 잡으시거나 손을 뻗어서 잠시 머물게요. 자, 골반 무너지지 않도록 하셔야 하고요. 무릎과 가슴이 멀어지지 않도록 노력. 자, 이제 양손 발목 잡고 나비 자세로 돌아옵니다. 엉덩이 좌우 왔다 갔다 마시며 척추 세우고 한 번 더 내쉬며 바닥 쪽으로 상체 내려가실 거예요. 내 배가 내 발 뒤꿈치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내려가시는 게 좋으시고요. 너무 무리하지는 마시고 내려갈 수 있을 만큼에서 머물러 호흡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마시고 내쉬면서 둘, 마시고 내쉬면서 셋. 마신 호흡에 한 손 한 손 바닥 짚고 천천히 상체 일으켜 한 손 한 손 움직이셔서 왼발을 오른 무릎 위에 얹어 놓으세요. 무릎과 발목이 일직선, 골반 정렬. 천천히 상체 앞으로 기울여서 손으로 무릎과 발을 감싸시거나 더 유연하신 분은 팔꿈치가 발과 무릎에, 자, 배꼽을 앞으로 쭉 밀어내며 척추 펴내시고 마시고 내쉬며 엉덩이가 더 멀어지고 커진다는 느낌으로 내 의식을 양쪽 좌골에 그리고 내 양쪽 고관절에 마시며 올라올게요. 내쉽니다.
자, 손바닥 짚고 다리 풀러나 다리 툭툭 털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무릎을 기어가는 자세로 어깨 아래 손목, 자, 고관절 아래 무릎, 일직선, 발등 바닥. 자, 배꼽을 바닥 쪽을 낮추고요. 가슴을 들어 올려 앞목 열어내 가우 포즈, 내쉬며 등 말아 cat 포즈. 반복합니다. 척추 마디마디 움직이는 걸 느끼시고 바닥을 완전하게 밀어내서 두 날개뼈가 멀어지게 한 번 더 마시면서 소자세 가우 포즈, 내쉬며 등 말아 고양이 자세 cat 포즈. 그대로 허리 중립, 발끝 세워서 천천히 뒤쪽으로 가셨다가 아도무카 스바나아사나 down dog에서 뒤꿈치 들어요. 내쉬며 뒤꿈치 꾹 바닥 낮추며 한 번 더 뒤꿈치 들고 내쉬며 뒤꿈치 바닥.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며 뒤꿈치 바닥 눌러 뒷면 근육 더 늘려셨다가 마시며 뒤꿈치 들고 무릎 내려놓고 가슴 손 사이에 턱이 바닥. 천천히 배 바닥, 발등 바닥, 천천히 뱀 자세, 부장가사나. 마시면서 가슴 활짝 열리고요. 귀 어깨 멀어지게 내쉬는 호흡에 조금 더 그대로 엉덩이 뒤로. 천천히 롤업으로 올라올 때 엉덩이는 두 발 사이에 내려놓고 무릎과 무릎은 주먹 하나 사이 정도 벌려줍니다. 양손 발끝 뒤에 천천히 엉덩이 들어 올리며 허벅지 앞면, 복부, 가슴, 앞목, 내 모든 안면 근육을 길게 늘리실 거예요. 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한 번 더 마시면서 밀어냈다가 내쉬면서 엉덩이부터 바닥으로 천천히 돌아옵니다. 한 손 한 손 바닥 짚고 다시 기어가는 자세. 자, 팔꿈치를 어깨 아래 내려놓고요. 팔꿈치 있는 선에 정수리 바닥에 댈 거예요. 그리고 콩콩콩콩콩콩 무릎이 얼굴 쪽으로 걸어와요. 손을 바닥 짚으면서 살짝 앞쪽으로 굴러가듯 목 뒷선을 늘리고 여기서 가능하신 분은 손 불러 등 뒤 깍지 껴 양손 바닥 쪽으로 낮춥니다. 토끼 자세 사상가사나. 혈액순환이 아주 좋아질 수 있는 자세예요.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돌아오세요. 손등 바닥 편안하게 호흡 비워내면서 아기 자세로 머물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몸이 편안해짐을 느끼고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올라와. 내쉬는 호흡에 개운하게. 자, 두 손 가슴 앞에 합장 인사드릴게요. 나마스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